채소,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먹으면 해로운 채소 3가지. 꼭 챙겨야 하는 채소 3가지. 많은 분들이 채소는 무조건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. 사실 모든 채소가 다 몸에 좋은 건 아닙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에겐 소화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채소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피해야 할 채소 3가지, 그리고 꼭 먹어야 할 채소 3가지를 이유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피해야 할 채소 3가지. 1. 풋고추, 매운 고추. 매운 성분 캡사이신이 위를 자극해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장이 약한 시니어분들에겐 속쓰림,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쉽습니다. 2. 풋토마토 덜 익은 토마토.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 많이 먹으면 설사, 두통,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꼭 잘 익은 붉은 토마토만 드셔야 합니다. 3. 시금치 과다 섭취 시. 시금치 자체는 영양이 많지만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수산 성분이 몸에 쌓여 신장결석이나 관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데쳐서 물에 한번 헹군 뒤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. 꼭 먹어야 할 채소 3가지. 1. 브로콜리. 항암 성분인 설포라판이 풍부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. 특히 60세 이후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2. 단호박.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눈 건강과 장 건강에 좋습니다. 달콤한 맛 덕분에 입맛 없는 분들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. 3. 양배추. 위 점막을 보호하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있어 위염, 위궤양 예방에 탁월합니다. 소화기 건강이 약해지는 시니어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결론적으로 채소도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. 내 몸에 맞는 채소를 알고 적절히 조리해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저도 예전에는 채소라면 다 좋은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내 몸에 맞는 채소를 지혜롭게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꽉찬 시니어 정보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저는 또 다른 건강 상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